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시세보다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수단 두 가지가 있죠, 여러분. 첫 번째는 부동산 경매, 두 번째는 온비드 공매. 두 가지를 잘 활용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 될 때마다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하고 유료 경매정보 사이트를 좀 많이 봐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 또 온비드 공매, 즉 온비드 사이트를 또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두 가지의 수단을 통해서 어쨌거나 싸게 낙찰받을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다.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이 아닌 저 멀리 부산에 두 번 유찰된 아파트 경매 물건 세 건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공공기관이 부산에 가 있고요. 아마도 해수부도 조만간 부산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두 번 유찰된 아파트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오늘의 물건들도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잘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순발력 있는 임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자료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두 번 유찰된 부산의 아파트 경매 세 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성비. 특히 시세보다 싸게 사는 게 최고다. 그것은 뭐 두말할 나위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싸게 사는 방법 중에 가장 또 최고인 방법은 부동산 경매가 아닐까. 여러분, 그런데 막상 공부하고 보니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권리분석상의 문제가 있는 물건도 거의 없는 편이다. 그렇다면 나중에는 배당받는 임차인이 있다면 또 훨씬 더 좋겠다. 왜냐하면 명도도 대단히 쉬우니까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떤 지역을 알기 위해서는 그 지역의 도시기본계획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부산시 공간구조. 그럼 이제 부산에서의 이제 중심지가 빨간색들, 그다음에 연계 거점들이 있습니다. 일단 핵심은 뭐 누가 뭐래도 서면, 해운대, 기장, 동래, 중앙, 사단, 신공항, 강서, 사상, 덕천. 핵심적인 중심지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축 자체가 요, 요, 요 축은 이제, 어, 공항 복합 도시 성장축, 유통물류, 비즈니스 항공. 그 다음에 이제 요쪽 축은 신산업 혁신축, 신교통, 지산, 지식산업, 알앤디, 소재 부품. 그리고 이제 요쪽은 국제 업무 경제 혁신축, 금융행정, 블록체인, 언론. 그리고 마지막 요쪽은 관광 마이스 거점축, 엠아이씨, 의료, 영상, 레저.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산의 기능별 연계 체계 구상에서 사 대 혁신축. 직관적으로 가장 좋아 보이는 라인은 어, 뭔가 축이 교차가 되는 부분들이죠. 예, 그 중에서도 이제 핵심은 서면, 중앙, 해운대, 사상, 화단, 강서, 신공항 이런 쪽이 훨씬 더 핵심이고 역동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회가 된다면 유월 십팔일부터 진행하는 저희 일 년 투자클럽반 또는 반년 투자클럽반 강의 용산 학원에서 진행을 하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 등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를 참조해 주길 바랍니다. 자, 오늘 두 번 유찰된 아파트 경매 top three. 부동산 경매 공부는 저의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책으로 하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아파트는 해운대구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반여동의 해운대 메가센텀 한화 꿈에 그린 아파트 십구 층 좋고요. 부산 동부지원 육 개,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사팔일팔, 물건번호 일 번, 공급면적 오십이 평형, 전용은 사십 점 팔구, 대지권 십팔 점 칠육, 감정가 팔억 이천삼백인데요. 두 번 유찰된 오억 이천육백칠십이만 원은 직관적으로 굉장히 싸 보입니다. 빚이 상당히 많아서 경매가 쉽게 취하 내지는 취소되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관심 있다면 유월 이십사일 날 입찰에 참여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이천팔 년산, 예, 그러면 십칠 년차 쏘쏘죠. 이십삼 에 십구 층은 아주 좋고 전용 좋고 대지권 뭐 보통 대단지인 것은 좋아 보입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울산 수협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고요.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같은 면적의 매매 사례는 아쉽게도 없다. 현장 가서 체크하자. 자, 위치는 여기 대단지 아파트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역에서 이를테면 도보로 한 십 분 거리. 뒤에 이제 멀지 않은 곳에 공원하고 오봉산, 수영강도 멀지 않은 곳에 있네요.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아파트는 남구 아파트로 가봅니다. 이 아파트는 부산 남구 용당동의 신대연 코오롱하늘채 구 층입니다. 이 아파트는 삼십삼 평형, 전용 이십오 점 육이에 대지권 십칠 점 삼삼, 어, 대지권이 아주 많아서 차후 미래가치 좋아 보이고요. 감정가 사억 이천인데 두 번 유찰된 거의 반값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유월 삼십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부산 동부지원에 가서 입찰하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이천칠 년산, 그러면 십팔 년차 쏘쏘, 십삼 회 구 층은 좋고 전용 좋고 대지권 아주 좋고 단지의 크기도 좋아 보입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예, 특별히 떠안을 것은 없어 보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같은 면적의 매매 사례가 있어가지고 어쨌거나 이번 최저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자, 위치는 여기 부경대학교가 멀지 않은 곳에 있네요. 그 다음에 이 호선 이게 대연역인가요? 여기에서는 이제 마을버스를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멀지 않은 곳에 동명대학교, 제한유엔 기념공원 뭐 이런 것들이 근처에 좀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역시 국립부경대학교 대연 캠퍼스. 의외로 대학교가 많이 있는 그런 지역이네요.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자 근저당권. 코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세 번째 아파트는 다시 해운대구 아파트로 갑니다. 여러분 이 아파트는 부산 해운대구 좌동의 대우 이 차 팔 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관할법원이 부산 동부지원 이공이삼 타경 일공구삼이사 물건번호 일 번 사십팔 평형 전용 사십 점 칠이 대지권 십칠 점 구사 감정가 칠억 육천백만 원인데 두 번 유찰된 반값 이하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다면 유월 삼십일 날 입찰에 참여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산, 그러면은 이제 이십칠 년 차, 예, 쏘쏘. 이십칠에 팔 층은 나쁘지 않고 전용 좋고요. 대지권 보통, 단지 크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죠? 특별히 떠안는 임차인 없어 보입니다. 아마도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 자, 같은 평수의 매매 사례는 오월달, 사월달 오억 사천, 오억 천오백. 그래도 현장 가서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 자, 위치는 이 호선 장산역에서 도보로 한 육, 칠 분 거리, 대단지 아파트. 또 멀지 않은 곳에 이제 바닷가도 있는 것은 또 좋아 보입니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여러분, 경매라고 하는 제도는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특히 두 번 유찰된 아파트라고 한다면 굉장히 매력적이다. 싸게 낙찰받아서 원활하게 명도까지 한다면 가장 최고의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있겠다. 부산도 아, 상당히 인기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입지를 잘 보시고 싸게 낙찰받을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한번 입찰에 참여해보자. 단 항상 중요한 것은 스스로 물건 분석과 권리 분석은 철저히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